이 세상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어떠한 분야에서 장인이 되기 위해서는 10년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 10년이 걸렸다는 사람들의 말을 많이 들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듯 다른 모든 일들처럼 이 방향 또한 시간이 필요하다. 안 좋은 방향에서 오랜 시간 쌓였던 상실의 흔적들을 조금씩 놓아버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좋은 방향에서 오는 좋은 기운들이 쌓여가는 시간도 필요하다. 좋은 방향에서 3년의 시간을 머물러 있을 때 좋은 기운들이 어느 정도 쌓여 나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5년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그동안 손실이 나고 풀리지 않은 일들이 해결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두려움에서 조금 더 벗어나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10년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내 안에 사랑의 빛이 더욱더 커져 내가 마음으로만 품고 있던 일들을 시도하려는 마음들이 자라나기 시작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도 커지고 안 좋은 방향에서 품고 있던 두려움과 상실감이 작아지니 내가 가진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겨나는 것이다. 그런데 사실 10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나에게 좋은 행운의 방향으로 이사가서 당장 그곳에서 오는 평화와 행복에 감사함을 느낄 것이다. 물론 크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곳에서 평화가 순간순간 느껴져 행복을 느낄 수가 있을 것이다. 내가 그랬다. 크게 좋은 일이 생기지도 않았는데 순간순간 그곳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 세상에서의 전쟁터에서 해방된 기분이었고 내 온전한 사랑의 성에 머문 느낌이었다. 그러니까 10년이란 시간에 대한 부담감은 내려놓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말이다. 물론 그곳에서의 시간이 온전하진 않았다.
군대를 갓 입대한 이등병의 앞날처럼 사실 좀 드라마틱했다. 내가 이렇게 10년의 기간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 나에게 좋은 방향 중에서도 행운의 방향에 대한 진가를 알게 되면서 남편이 아닌 나에게 좋은 행운의 방향으로 이사를 온 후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된 기억 때문에 더더욱 강조할 수밖에 없다. 그때 나는 한창 성공을 꿈꿀 때라 눈에 뵈는 게 없었다. 책에서 본 3년, 5년, 10년의 시간이 필요함을 스쳐 지나가듯 흘려보내고 행운의 방향으로 이사가자마자 주식을 하기 시작했다. 그것도 쥐꼬리만한 전 재산을 작은 집 전월세금만 남기고 전부를 주식에 몰빵했다. 주식에 대한 약간의 지식만 가지고 주식판에 뛰어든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 믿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내 행운의 방향이었다. 나는 내가 머문 행운의 방향에 대한 섣부른 믿음만 가지고 일을 저지른 것이다. 좋은 기운들이 채워질 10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은 까맣게 잊고 있었다. 그렇게 내가 몰빵한 돈은 몇 년 만에 반토막이 났다. 돈을 순식간에 왕창 벌어 큰 집으로 이사갈 내 원대하고 허무맹랑한 계획은 산산이 부서져 조각이 나버렸다. 무기 사용법을 갓 배운 이등병이 허술한 무기 하나를 들고 옆구리에 주먹밥 몇 개를 차고 적의 진영으로 뛰어든 것이다. 몇 년 후 그 어리석은 이등병은 만신창이가 되어 간신히 숨만 쉬고 있었다. 살아 돌아온 것이 천만 다행이었다. 그렇게 5년의 시간을 내 어리석은 버르장머리 고치는 데 사용하고 있었다. 5년의 시간을 보내고 조금씩 부자가 되려는 어리석은 마음을 내려놓으면서 내 돈이 다시 회복이 되었다. 주식에 주자도 듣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내가 산 반토막난 주식을 그대로 두고 1년이 넘게 잊고 있었다. 어느 날 주식이 더 내려갔다 해도 다 팔아버리고 다시는 주식을 쳐다보지도 않으리라는 마음으로 1년 동안 돌아보지 않았던 주식을 확인하게 되었는데 배로 올라 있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내 본전에 조금의 이익이 붙어 있었다.
내 돈을 가지고 5년의 시간 동안 쇼를 하고 정말 약간의 이익이 얹어진 본전을 찾은 것이다. 물론 이것으로도 감사했지만 한편으로는 황당스럽기도 했다. 그 시간을 다 보내고 나서야 아무리 좋은 행운의 방향이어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다. 그 5년의 시간은 중요한 가르침을 얻은 나에게 소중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아무리 책을 읽어도 누군가가 말을 해줘도 스스로 쥐어 터지고 경험을 해봐야 온전한 깨달음을 얻는 듯 싶다. 그리고 5년의 시간 동안 행운의 방향에서 오는 기운들이 조금씩 쌓여 반토막난 돈이 다시 채워진 듯 싶다. 이렇게 5년의 시간에 대한 진가를 또한 확인할 수 있었다. 나에게 좋은 두 번째 방향과 첫 번째 방향에서 머문 지도 10년을 넘어 15년이 다 되어가고 있었다. 10년이 넘었을 때부터 나는 책을 내기 위해 글을 쓰기 시작했다. 그전에는 마음만 먹고 막상 쓰려 해도 한 글자도 쓰여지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마치 기록된 것들이 재생되듯 내 안에서 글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렇게 3년의 시간을 보내고 책을 마무리해서 작년 1월에 출판하게 된 것이다. 책을 출판하는 것은 나에게 사명과도 같은 일이었는데 나는 책을 마무리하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다. 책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상황 속에서 오로지 책 마무리를 목표로 견뎌내고 있었다. 책을 마무리하고 내 숙제는 다 끝냈다는 마음으로 너무 행복해 했었다. 그 뒤로 이렇게 또 다른 숙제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모르고 있었고 이렇게 유튜브란 곳에서 내 뜻을 전해야 하는 줄도 이곳에서 내 인연들을 만나게 될 줄도 정말 얼마 전까지 상상도 못했다. 또한 내가 이런 채널을 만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나에게 이런 마음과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을 준 모든 것들이 이 행운의 방향에서 10년을 넘게 머물렀기에 내가 얻을 수 있는 축복이라는 것을 안다.
경험자로서 말하는데 내가 했다면 다른 모든 존재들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닥달할 만큼 변화를 좋아하지 않고 오랜 시간 세상과 등지고 나만의 시간 속에 안주하고 사는 사람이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더 크고 더 좋은 일들을 해낼 것이다. 행운의 방향에서 오랜 시간 좋은 기운들을 받은 어느 날 그대들이 평생 꿈으로 간직하고 있던 것들을 이 세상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다. 마음껏 날아오를 날이 올 것이라 믿는다.